오, 야야야, 씨. 또 감정적으로 나서야 한다, 나 지금. 감정적으로 나서려다가, 어. 근데 좀 안전한 데로 가야 할 것 같아요, 그치? 어. 이쪽이, 이쪽이 안전한 곳이었구나. 아하. 저 뭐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 근데 이게 아니었네. 헷갈렸어요. 예. 오케이, 알았어. 헷갈린 거 좀 인정하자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 좋아. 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고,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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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소리가 돼가지고, 아씨. 하나도 진짜, 어. 정말이죠. 실수할 뻔했네요. 어. 근데 세이브 포인트면은, 어, 웬만하면은 여기서, 어, 가야 되잖아. 아, 그거는 좀 아쉽네. 어. 일단은, 어, 대기 태 타서, 어, 저쪽 넘어가야겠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자. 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동하긴 하나, 근데 이거? 어? 이동은 안 하는 것 같아, 지금. 어. 보니까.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여기 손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고, 어. 이게 맞다면요? 예. 아, 맞네. 위로 올라가는 거. 어. 아하, 오케이, 알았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주면 되지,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어. 아하. 이게 그거로구만, 어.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되고? 어, 안 움직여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어. 어허, 오케이, 어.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어허. 어, 어! 야! 아, 뭐, 거리가 안 맞았나? 거리가 안 맞았던 거죠, 지금, 어. 하하. 아, 물론 제가 착각을 할 수도 있는 거를 이해는 하겠어요. 근데, 어.
이렇게, 어, 뭐랄까, 어. 잠깐만, 아! 뭐야! 아니, 이래도 각이 안 맞는단 말이야, 이거? 이래도 각이 안 맞는다고? 어이씨, 뭐야, 이거? 대체? 아, 분명 나 각도를 맞았다고 봤거든, 어. 어이씨, 황당하게 하네, 이거? 어. 황당하게, 어. 이거를, 어, 움직인다 하되, 어. 저, 뭐야, 어, 저기로 넘어가야 한다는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어, 그러면, 어. 다시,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아, 아, 야, 씨. 한 발 늦었다, 어. 한 발 늦었어. 어. 다시 쪽으로, 어. 아까 shift키 눌렀어야 하는 거래, 제가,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해서, 아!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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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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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또, 또 서둘러다, 지금. 어. 또 서둘려고, 또. 어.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자, 다시 이렇게, 어, 됐어. 어, 아! 아, 거의 다 왔는데! 거기서 왜 미, 삐끗 났지? 아! 아, 거의, 거의 발이 다 왔는데! 아! 아, 발에 닿았는데! 발에 닿았는데! 아. 아이. 이렇게 해주고, 어. 천천히, 천천히, 어. 아, 오케이. 허리 잡고 하자, 다시요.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일단 천천히 가자. 웬만하면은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게 골치 아파지거든, 어.
아, 얘 또 뭐하냐? 어, 지금, 지금 댄스 추고 있어. 어. 발에 뭐, 어, 끌리는 듯이, 어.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도착은 했죠, 지금은. 여기 어떻게 하나? 여기 올라가나? 어. 그래야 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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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속도 조절한 게 다행이긴 하겠다, 진짜. 어. 어. 아하, 저게 범인이었군, 어. 어떻게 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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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계단 만들라 이거지, 어. 이렇게 해서, 어. 아, 야, 야, 미는 거 아니다, 어. 미는 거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어. 걸리나? 걸리는구나, 어. 그러면, 그러면 가만있어, 어. 여기도 걸리네, 어. 여기도 막혔고. 그러면 저쪽으로 넘어가야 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해주고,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천천히, 어. 오, 야, 야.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어. 그래, 이쪽 와야겠지, 어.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내려가야 하나, 설마? 우선은, 어. 여기 세이브 잡고, 어. 뭐야, 누가 갇힌 것 같다, 지금? 어. 보이세요? 지금 누가 갇힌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할까? 여기, 여기 뭐, 밧줄 잡고 가야 하나? 어. 야! 어! 아, 아니구나. 아니었구나. 아. 오케이, 어. 다행히도 여기, 여기, 여기서 오네, 어. 우선은, 어. 다시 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어. 어, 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됐어. 이렇게 해주고, 어. 다행히도 뭐 째깍째깍 뭐 타이머, 타이머는 안 되는 것 같아 봐가지고는, 어. 그나마 다행인 것 같네, 어. 여기가 이제 세이브 했던데. 그러면은, 설마 이거를 밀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어. 맞나 보네, 어. 오우. 설마 저기, 오, 야야, 오, 위험할 뻔했구나, 어. 알았어, 알았어. 저, 저기 매달려 간다 이거지, 어. 그러면, 오케이, 어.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되지, 어. 그나마 얘가, 어, 무게가 조금 무거워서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 어. 그런 걸지도 모르겠다, 어. 근데 어디까지 내려가냐? 저기로 가야 하나, 설마? 저기 왼쪽인 거? 아니면은, 어, 바닥에 내려놨나 봐. 일단 바닥에 내려놓고 보자. 자. 이게 맞나 보네요. 오우! 일단 비켜봐, 어. 이쪽 가자고, 어. 아, 어. 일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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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일단 방에, 방, 어. 씨, 저기 또 거머리가 있어가지고, 이거, 아, 진짜 짠하게 하네, 이거. 어. 쟤들 뛰지도 못하겠어, 지금. 어. 어. 자, 아, 입이 걸렸구나, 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어. 오, 근데 뭐, 헉, 버리고 갔대, 지금? 어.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겠으니까, 어, 저, 저, 샤워실에 있던 저 거머리에 있다는, 어, 먼저 피하고 있어. 아, 여기서 또, 왜 막히냐, 진짜. 어, 오, 야, 야, 조심. 오, 씨, 아무튼 발밑에 있는데 지금 위협했어? 어. 조심, 어. 일단, 아, 요렇게까지 오긴 했구나, 다행히도. 어. 걔네들 지금, 어, 저 거머리들이, 어, 어둠 같은 데 있잖아요. 예, 어둠 같은 데 있으면은, 어, 어, 뭐야, 다행이다. 어, 여기, 여기, 어. 어둠 같은 데 있으면은, 어, 활, 활발히 움직이는데 빛이 있으면 거기서 이제 그 달려들려고 하는가 봐. 어, 어.
어. 자, 그 다음에, 아, 또 진짜. 이렇게 알았어. 어. 쟤 따라가면 되네, 그지? 어. 일단 대기 탔다가, 어. 이렇게 가서 천천히 가자고. 여기서 빨리, 아, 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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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한순간이라도 놓치면 안 되는구나, 이게. 한순간이라도 저, 저 속도가 있으니까 기울어지는 데 있어서, 어. 아이씨, 열받게 하네, 이거. 어. 정신없다. 정신없어, 어. 일단 숙였다가, 어. 그림자 보면서 가겠어요, 예. 됐어. 일단 대기 타, 어. 됐고, 이쪽으로 가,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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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후! 와. 아슬아슬하네, 진짜. 오, 조심, 어. 오! 오, 안 돼, 돼, 뛰어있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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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멀어지기 전에 뛰었어야 하는 건데, 내가 당황했어. 아, 왜 당황해. 야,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 일단 대기 타고 보자고. 야, 얘가 근데 청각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을 거라고는 나는, 어, 진짜, 어, 살면서 진짜 몰랐다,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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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 카메라, 어. 어쨌든, 어. 조심, 어. 아! 한 발 늦었다. 아. 아까 shift 키 눌렀어야 하는 건데, 어. 아, 한 발 늦었네, 어. 아. 아, 이럴 때 한 발 늦다, 이거. 아, 진짜. 아쉽네. 뭐, 그래도, 예. 어느 정도 패턴을 알았어야 하는 건데, 어.
이따 여기 대기 타워. 대기 타워, 어. 그리고, 어, 이쪽으로 가, 어. 그래서 shift 키 준비해, 어. 그래서, 어. 오, 야, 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다행이다, 어. 됐어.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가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점프! 오, 됐다. 그리고 나서 쭉쭉 가면 되겠지, 어. 그리고, 어, 빨리, 어. 어, 안 돼, 제발, 제발, 어. 자자자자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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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아슬아슬했다, 야, 어. 어우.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예. 와, 근데 여기 대체 뭐 하는 데야, 근데 이거? 어. 아, 어우. 느낌이 안 좋은데. 일단 저 작은 놈들은 계속 도망가고 있어요. 자, 자 어쨌든, 예. 감옥이랑 도전과제 달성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냐. 와, 나 지금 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거의 뭐, 어. 한 시간 하고 삼십 분 진행했죠, 지금. 와. 완전히 죽을 뻔했어. 저, 저 열쇠 설마 변기에 <laughs> 집어넣는 건 아니겠지, 어. 아, 아, 물론, 예, 생각하는 것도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진짜 만약에 그렇다고 할 뿐이에요. 그렇다고 할 뿐이야. 어. 일단 보자고. 그런 건 아니네요. 그런 건 아니고, 어. 어, 야, 야, 조심하고. 어.